안녕하세요, 여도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제가 썸네일부터 막 이랬잖아요. 그 이유가 미국 주식 시작을 해보고 싶고 요즘에 많이 떨어졌다고 해서 종목을 사고는 싶은데 워낙에 많은 종목 그리고 워낙에 많은 ETF 중에서 내가 뭘 선택해야 잘 샀다고 소문이 날까 <laughs> 그런 생각, 그냥 일단 떠나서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대세가 이렇습니다 라는 거를 또 쉽게 알 수 있는 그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최근에 대세를 소개해드리고 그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들이 미국 주식 한다고 하는데 너 어떤 종목 샀어? 물어보면 뭐 나 뭐 애플, 뭐 스타벅스 뭐 이런 얘기 여러분 주고받으세요? 혹은 아, 남들이 이런 종목 샀는데 나는 사실 이 종목을 사고 싶은데 남들도 관심이 있나? 뭐 이런 생각 하실 수도 있고요. 이러한 여러분들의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방법이. 방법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영상 그냥 이렇게 건너뛰시지 마시고 쭉 이렇게 보다 보면은 기승전결이 있는 거잖아요. 쭉 보시면서 아, 요새 대세는 이렇구나 라는 거를 일단 확인해 보시고 그 방법까지 <laughs> 뒤에 또 지금 건너뛰기 하시려고 하는 거 아니죠? 음, 믿어요. 의리. 최근 한 달 사이에 과연 우리나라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가운데 미국 주식 하시는 분들이 어떤 종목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고 새로 샀거나 새로 팔았을까요? 일단 삼월 한 달 동안의 결제 건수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삼월 삼십일 기준으로 미국 시장의 경우에는 매도가 구만 오천육백칠십 건, 매도가 십삼만 구천백팔십 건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시장 하락할 때 매수가 매도보다 훨씬 많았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 가운데 있어서 과연 얼마만큼의 금액 기준으로 주식을 사고 팔았는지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삼월 일일부터 이십육일 기준으로 달러로 오십억 천이백만 달러를 매도했고요. 또 오십삼억 팔천사백만 달러를 매수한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면 매수 건수가 훨씬 많은데 가격 차이를 보면 크게 차이가 안 나죠. 왜 그러는 걸까요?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싼 가격에 매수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지난 주말, 그러니까 삼월 한 말까지 지난 한 달 동안 가장 많이 대한민국 국민이 미국 주식 가운데서 가장 많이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제가 탑 텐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재 해외 주식 가운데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미국 주식 일 위는 아마존입니다. 예상하셨죠? 이 위는 애플이고요. 삼 위는 마이크로소프트, 사 위는 알파벳 A주, 그리고 오 위는 테슬라, 그리고 육 위는 알리바바를 가지고 있고요. 칠 위는 엔비디아, 그리고 팔 위는 알파벳 C주, 그리고 구 위는 이티에프인데요. 클라우드 컴퓨팅 관련한 씨엘오유라는 이티에프를 또 구 위로 많이 가지고 있고요.
십 위는 에이엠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삼월 한 달 동안 대한민국에서 미국 주식을 하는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순매수, 그러니까 매도 금액을 뺀 순수하게 산 금액 기준으로 가장 많이 산 종목은 어떤 종목들이 있을까요? 역시나 탑 텐 준비했습니다. 신규 결제를 기준으로 해서 가장 많이 산 종목은요, 일 위는 애플이었고요. 이 위는 알파벳 C주, 그리고 삼 위는 아마존, 사 위는 마이크로소프트, 오 위는 테슬라, 그리고 육 위는 티큐큐큐라는 이티에프였고요. 칠 위는 알파벳 A주, 그리고 팔 위는 보잉을 신규 매수를 많이 했어요. 그리고 구 위는 오일 관련된 이티엔에 대해서도 굉장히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십 위는 큐큐큐, 대표적인 나스닥 시장에 투자하는 이티에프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순위 좀 보시니까 아, 이렇게 대세가 흘러가는구나 라는 걸 좀 파악해 보실 수 있겠죠. 그럼 반대로 삼월 일일부터 지난 한 달 동안 가장 많이 매도를 한 종목은 무엇일지 탑 텐 역시나 준비했습니다. 가장 많이 매도한 종목 일 위는요, 티큐큐큐라는 세 배짜리 나스닥 시장 관련된 이티에프고요. 그리고 이 위는 테슬라, 삼 위는 티엘티, 국채 ETF 관련한 소개해드릴 때 이 이티에프도 소개해드렸죠. 최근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매도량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사 위는 티브이아이엑스라는 에스앤피 오백 관련한 하락종에 베팅을 하는 그런 이티에프인데요. 이 종목도 많이 매도를 했네요. 그리고 오 위는 에스큐큐큐, 역시나 나스닥 시장의 역방향 쪽에 투자를 한 이티에프도 매도량이 많았고요. 육 위는 엘큐디, 회사채 관련된 투자, 그러니까 최근에 많이 올랐던 종목, 특히나 이티에프에 대해서는 매도량이 많았습니다. 칠 위는 마이크로소프트, 팔 위는 아마존, 그리고 구 위는 애플, 마지막으로 십 위는 엔비디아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순위를 쭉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순위를 보시면서 아, 사람들은 이 종목을 최근에 많이 팔고 또 많이 사고 있구나 라는 것들 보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참고하셔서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최근 뭐 육 개월, 일 년까지 기간을 늘려서 이런 종목들을 사람들이 왜 관심을 갖는지 새롭게 종목을 공부하고 싶을 때 아, 이런 종목 위주로 공부를 해보는 게 좋구나 라는 것에 아이디어로 삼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뭐 이런 영상을 여러분께 만들어 드리는 것도 참 좋겠지만 이걸 또 여러분 스스로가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게 좋잖아요. 제가 이제 물을 이렇게 떠서 이렇게 드시게 하는 것보다 어떻게 물을 떠 먹는지 알려드리는 게 더 좋은 <laughs> 방법이겠죠? 적절한 비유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제가 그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증권정보포털 세이브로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그 안에 정말 다양한 증권 관련된 데이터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 섹션만 보면 모든 정보를 한눈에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확인해 보시죠.
자, 지금부터 세이브로 화면 어떻게 정보를 활용해 보실 수 있는지 소개해 드릴 텐데요. 제가 보는 미국 주식 관련된 정보는 바로 여기 세이브로의 국제거래 탭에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국제거래 탭에는 다양한 해외 관련된 거래에 대한 디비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쉽게 정보를 알 수 있는 탭은 외화증권 예탁결제 쪽이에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다양한 정보가 바로 여기에서 확인이 되는데요. 관련된 내용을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외화증권 예탁결제 쪽에 가면은 앞서 확인했었던 결제 처리 건수, 결제 처리 금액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원하는 결제를 설정해서 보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나는 올해 과연 미국 주식 관련해서 얼마나 많이 결제가 됐는지 확인해 보고 싶다 하시면요. 이천이십 년 일월을 설정해 두시고 연을 설정해 주신 다음에 조회 버튼을 눌러보세요. 그러면 과연 올해는 얼마만큼의 주식 그리고 얼마만큼의 채권이 각 시장에서 거래가 됐는지 확인이 됩니다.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매도보다 매수가 훨씬 많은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요즘 중국 시장에도 많이 투자하실 텐데 역시나 매도보다 매수 건수가 훨씬 많습니다. 관련해서 결제 처리 금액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조회 버튼을 누르면 관련한 내용이 얼마나 얼마만큼의 금액이 처리가 됐는지 백만 유에스 달러 기준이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장별 외화증권 예탁결제 현황 이 탭을 눌러볼까요? 자, 그러면 여기에도 결제 처리 건수 금액, 보관 잔액, 증권 종류, 그리고 결제일, 대륙 구분이 이렇게 나와요. 먼저 우리는 미국 시장에 대해서 확인해 보는 거니까 결제 처리 건수 금액 기준으로 해서 미국 시장만 체크해서 조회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짜를 설정해야겠네요. 날짜는 그러면 제가 아까 확인했었던 이번 달 삼월에 시장 많이 하락했을 때 과연 얼마나 결제가 이루어졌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은 월로 설정을 해서 조회 버튼을 누르시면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매수 건수, 매수 금액, 매도 건수와 매도 금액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나는 조금 더 길게 보고 싶다 하시면 원하는 날짜를 선택하셔서 클릭하시면 관련된 내용을 쭉 보실 수가 있어요. 월별로 하면 한 달에 얼만큼 결제가 됐고 또 결제 금액이 어느 정도인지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니까 요거 원하시는 정보를 이 부분에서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순위 해외 주식 top 오십에 들어가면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발음이 구수하죠? Top 오십. 자, 저는 top 텐만 보여드렸는데 이게 보관 규모와 결제 규모라는 게 있어요. 보관 규모라는 것은 실제 지금 가지고 있는 것, 그리고 결제 규모라는 것은 지금 결제가 된 것인데 조회 기준이 바로 지난 이십칠 일 장 마감 기준으로 조회를 해보도록 할게요. 미국 시장 관련해서 얼만큼의 종목을 가지고 있는지 볼까요?
여기 보면 순위가 쫙 나와요. 어느 종목을 얼마나 보관하고 있는지 쭉 순위를 오십 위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알고 계신 종목들 많이 보이시죠? 관련해서 지금 대세를 이루고 있는, 가지고 있는 종목들 이런 것들이 있구나 라는 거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결제 규모라는 걸 클릭해 볼까요? 결제 규모에는 뭐 세부 구분이 많이 나와요. 매수 결제, 매도 결제, 그리고 매수와 매도를 더한 결제, 순매수 결제. 아까 제가 순매수에 대해서는 잠깐 언급드렸는데 전체 매수한 부분에서 매도한 부분을 뺀 수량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매수 결제를 볼게요. 어, 신규로 지난 한 달 동안 미국 시장에서 매수한 종목은 순위가 어떻게 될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그 내용이 이제 십 위뿐만 아니라 오십 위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앞서 십 위까지 확인했었고 그 한 달 동안 얼마나 많은 매수가 지금 어떤 종목들로 들어가 있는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매도한 종목도 이렇게 클릭하면 바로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시기를 조회일을 만약에 뭐 나는 최근 육 개월 동안 미국 주식에서 많이 매수된 그런 종목을 보고 싶다, 순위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육 개월로 설정하셔서 보면은 또 다른 정보가 짜르르 나옵니다. 자, 드디어 순위가 나왔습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가장 많이 산 종목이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쭉 나열이 됐고요. 얼만큼의 현재 결제가 되고 있는지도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과연 남들은 어떤 종목을 가장 많이 사고 팔고 있을까, 그동안 보유하고 있을까에 대한 내용을 세이브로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확인해 보시니까 어떠세요? 아, 이 사이트 하나 알면 뭐야, 여도은 지금까지 얘기한 거 다 알잖아. 맞아요. <laughs> 제가 늘 얘기해 드리는 거 여러분도 다 확인해 보실 수가 있지만 그 방법을 몰랐기 때문에 지금까지 어, 나는 뭘 해야 되지? 어떤 데서 정보를 찾아야 되지? 고민하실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즐겨찾기 해두시고 미국 주식 관련해서 최근에 결제가 뭐 매도가 더 많네, 매수가 더 많네 이런 내용도 파악해 보시고 어떤 종목을 많이 순매도 또 순매수하고 있나 이런 내용도 파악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응원이 되는 댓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 고맙습니다.